안녕하세요. 어니스트카입니다. 자동차 진단평가사 실기, 자동차 진단평가 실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험은 자동차 진단평가 실무 모두 총 삼십 문항이고 서답형 실기 주관식이고 오엠알 답안지를 사용합니다. 시험 시간은 총 육십 분, 합격 기준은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 기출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자동차 진단평가 실무는 자동차 등록증이 나오고, 그리고 진단평가 설정사항이 주어지고 A부터 Q까지 나오고, 그리고 여기 진단평가서에 서답형 주관식으로 작성을 해주고 오엠알 답안지에 옮겨 적습니다. 자, 그럼 진단평가 설정사항, 아반떼 쿠페 이 점 영, 그리고 은색 차량, 그리고 옵션은 쭈루룩 내비, 썬루프, 단품목 옵션, 색상 은색이면 무채색이고 감점 없음. 그리고 옵션은 썬루프, 내비와 썬루프가 같이 있으면 썬루프만. 자, 단품목 옵션 사용년 육 년일 때 사십 점 가산. 자, 평가일, 평가일을 통해서 사용연수와 사용월수를 구합니다. 평가년, 평가일은 이천이십 년 칠월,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사용연수는 이천이십 년에서 십사 년을 빼면 육 년, 사용월수는 육 년 곱하기 십이 개월, 그리고 칠월, 평가일 칠월에서 최초 등록일 십이월을 빼주면 자, 마이너스 오, 그래서 칠십이 마이너스 오는 육십칠, 육십칠 개월. 신차 가격, 신차 가격이 주어지면 기준 가격을 구할 수 있습니다. 신차 가격이 천칠백구십오만 원 일 때, 자, 기준 가격은 최초 기준가액 곱하기 감가율. 최초 기준가액은 신차 가격을 말합니다. 신차 가격 천칠백구십오만 원. 자, 감가율은 감가율 계수를 구해서 감가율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감가율 계수는 공식이 십일 더하기 사용연수 육 년 곱하기 십이 개월 더하기 평가월수. 평가월수는 요 위에 칠월, 평가월이 칠월. 그래서 계산하면 구십, 감가율 계수가 구십, 감가율 계수 구십일 때 감가율 표에서 감가율은 삼십팔 점 오삼 퍼센트. 그래서 기준가격은 천칠백구십오만 원 곱하기 삼십팔, 삼십팔 점 오삼 퍼센트, 그래서 육백구십일 점 육만 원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다 올림을 합니다. 그래서 육백구십이만 원, 기준가격은 육백구십이만 원이 됩니다. 보정가격. 보정가격은 기준가격에서 월별 보정과 특성값 보정을 빼주면 되는데 월별 보정과 특성값 보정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둘 다 빵빵. 그래서 보정감가액은 영이고 보정가격은 기준가격과 같은 육백구십이만 원입니다. 주행거리. 주행거리 가감점은 보정가격 차이 나누기 이십, 그리고 주행거리 차이 나누기 천 곱해주고 그리고 장가율을 곱해주면 됩니다. 보정가격의 차이는, 보정가격의 차이는 전년도 보정가격과 평가년도 보정가격. 전년도 보정가격은 평가년도 보정가격의 십 퍼센트를 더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전년도 보정가격 육백구십이만 원 곱하기 일 점 일, 그래서 칠백육십일 점 이 올림해서 칠백육십이만 원. 그래서 칠백육십이만 원 빼기 육백구십이만 원은 칠십. 보정가격의 차이는 칠십만 원. 주행거리 차이는 표준 주행거리 마이너스 실제 주행거리. 표준 주행거리는 공식이 사용월수 곱하기 일 점 육육 곱하기 천, 사용월수는 육십칠 개월. 계산을 하면 표준 주행거리가 십일만 천이백이십 나옵니다. 그래서 십일만, 십일만 천이백이십 마이너스 현재 주행거리인 칠육팔이육 계산하면 삼만 사천삼백구십사 킬로미터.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아, 그 장가율은 승용차 육 년 국산차일 때 장가율 표를 참고하면 영 점 삼일일, 장가율은 영 점 삼일일입니다. 그래서 주행거리 가감점 계산을 해보면 보정가격의 차이 칠십 나누기 이십, 그리고 주행거리 차이 삼만 사천삼백구십사 나누기 천 곱하기 장가율 영 점 삼일일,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삼십칠 점 사삼, 올림해서 삼십팔, 주행거리 가감점은 삼십팔 점 가산입니다.
다음 차대번호. 차대번호 훼손 오손일 때는 감점이 이십 점 감점입니다. 자, 배출가스. 배출가스 검사는, 자, 배출가스 감점은 감점 계수 곱하기 등급 계수 곱하기 사용량 계수. 일단 감, 배출가스 검사에서 일산화탄소가 영 점 오, 탄화수소가 오십. 자, 허용 기준이 일 점 영, 백이십 피피엠. 자, 허용 기준에 다 들어오기 때문에 정상입니다. 그래서 감점 없음. 자기진단. 자기진단은 인히비터 스위치 이상 코드. 인히비터 스위치는 변속기 부품. 주요 장치 성능평가로 가서 주요 장치 성능평가는 감점 계수의 사용량 계수를 곱해줍니다. 사용량 계수는 국산차 오 년일 때, 오 년 이상일 때 영 점 칠. 자, 감점 계수는 자기진단 변속기 수리가 승용차 일 등급 국산일 때 오십, 오십만 원이 듭니다. 그래서 자기진단 감점은 오십만 원 곱하기 영 점 칠은 삼십오만 원, 삼십오 감가입니다. 여기 설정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처음에 등급 계수와 사용량 계수와 잔가율을 구합니다. 자, 등급 계수는 아반떼 쿠페 천구백구십 씨씨, 천구백구십구 씨씨 일 등급에 해당하고 국산 차량일 때 일 점 사입니다. 등급 계수는 일 점 사이고 사용량 계수는 국산차이고 사용년 육 년일 때 영 점 칠, 그리고 잔가율은 승용차이고 육 년이고 국산일 때 영 점 삼일일, 그리고 소수점 이하는 전부 올려줍니다. 그리고 외판 상태 표시를 할 때 긁힘은 A, 찌그러짐은 U, 부식은 C, 깨짐은 T 상태 표시고, 외판 결과 표시는 가치감가 R, 도장수리 P, 교환수리 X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